세상을 바꿀 수도 있다는 것이다. 다들 알겠죠?
그냥 자기는 정교사 되는 그날까지 눈 빡 감고 귀 딱.
어머 어머.
내가 오늘 그 가면 찢어 발겨줄게.
매일매일 끝인데 아주 욱욱욱 한다. 네네, 가고 있어요. 괜찮다. 넌 할 수 있어. 소시민.
한수강은 못 건드려. 무서워라, 씨.
저 죄송합니다. 용서해 주세요.
넌 나한테 절대 못 벗어나.
우리 학교엔 이가 주제도 모르고 날뛰면 이 꼴 나는 거다.
내 말 한마디라도 거역을 한다. 그땐 네 하면 뒤지는 거야. 죽여버려. 너랑 나 둘 중에 누구 하나 죽자.
이제 시작이야.